안녕하세요. 소나무에 그냥 이 송화가루가 그냥 잔뜩 익어가지고 너무 멋있게 그냥 주렁주렁 달려가지고 이거 봐요. 소나무에 이렇게 한 나무에 그냥 너무 많아요. 아이고 멋있다. 이 송화가루를 받아서 떡도 해 먹고 부치개도 해 먹고 옛날에 그렇게 해 먹었는데 우와 많아요. 예, 옆에는 앵두나무가 있고 앵두가 어마어마하게 열려요. 앵두가 그냥 빨갛게 익으면 찍어야지. 여기 옆에는 배나무가 있고요. 조그만 나무에 배가 주렁주렁 열린답니다. 여기도 그냥 붓꽃이 그냥 있고요. 여기는 철쭉꽃이 다 지고 있네요. 앵두나무, 앵두가 이제 애기가 이제 이렇게 열렸어요. 아이고, 애기가 이제 저렁저렁 이제 열렸네. 빨갛게 익어야 이쁘죠? 아이고, 또 나물이 다 없어졌네. 네, 소나무, 소나무가 그냥. 감사합니다.